집 짓는 과정이 되게 외로운 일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집 짓는 과정에서 이래저래 고민할 것도 많고 정말 갈등도 많고 힘든 일도 많은데 알아줄 수 있는 사람이 잘 없어요.
음, 음. 공감을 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
공감을, 그 힘듦을 이해를 해줄 사람이 잘 없는 거죠.
이해를. 예.
근데 같은 건축주라서 공감되는 것들이 꽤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협회 쪽지로 저한테 건축주 정말 고민 많으신 분들이 연락 오고 하면은 저는 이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드리거든요.
어,
아, 나는 그런 고민들 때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많이 힘드시는 얘기도 해드리긴 하는데 저희 집만큼 순탄하게 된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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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든 것들이 처음에 계획이 돼가지고 예, 어떤 포기할 것들도 전부 다 계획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취할 것들도 전부 다 계획이 되고 해서 견적이 어떤 변화나 또 구성의 변화나 이런 것들이 없이 마지막에 뭐 대표님도 보셨겠지만 저희 뭐 견적서에 바뀐 게 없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음, 음, 네, 그렇죠. 예, 예.
처음부터 끝까지. 그런 경우들이 쉽지가 않은 것 같고 이게 그런 게 어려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들 가족들하고 얘기를 해도 그렇고 친구들하고 얘기를 해도 그렇고 집을 짓는다고, 예.
예. 취업은 경험이 없는 사람들하고는 조언을 구해도 나올 답도 없고, 예.
경험이 없으니까 예. 형편이 좋아서 야, 집 짓는갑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100만 200만 원이 막 쪼들리는 상황에서 뭐 어떻게 할 건지 뭐 이런 얘기를 그 사람 앞에서 할 수도 없는 거고 가족들도 어떤 결정을 내가 이제 집을 짓겠다 마음먹고 내가 공부를 해가지고 내가 건축사도 상대하고 시공사도 상대하고 지금 하는데 뭔가 어려움에 봉착했을 때 상담이 돼주지는 못하거든요.
어, 예, 네, 그렇죠. 음, 음, 음,
그런 상황에서 이제 건축주들끼리 얘기를 하면 정말 위로가 많이 되는 거죠.
음, 아. 근데 그거는 이제 그냥 정서적으로 공감이 된다는 거지, 실제 정보를 내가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기준이 될 만한, 집 지으시면서 이제 그런 갈등들을 많이 하셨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그럴 때 제일 뭐랄까 도움이 됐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판단하는데 뭐 가장 주요했던 요인들이 어떤 것들이?
건축사하고 이렇게 계획을 하면서 제가 뭐 욕심을 부리면은 그거는 네 예산으로 할 수가 없어.
음, 음,
<laughs> 이렇게 막 정신목을 들고 막 얘기도 해주고, 아, 이런 것들은 비용만 많이 발생시키고 니한테 뭐 도움이 안 될 거야.
예, 음, 음,
이런 것들 얘기를 해주잖아요.
네,
이제 환기장치를 좋은 걸 쓰면 어떤 게 더 좋은지, 네가 복사냉방을 하면은 뭐가 더 좋을 수 있는지, 네가 실내 마감에 대해서 그게 실제로 네가 그 벽을 해도 그걸 만지거나 볼 일이 없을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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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얘기를 해주고 중심을 잡아준다는 거죠. 근데 이게 뭔가 후회하지 않을까 나중에.
음,
나중에 집이 막 올라가고 있는데 실내 마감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돼버리면은 마음고생도 정말 심하게 하게 돼버리고 견적도 이제 시공사 사장님 앞에 놔두고 하지만 견적도 시공사 마음대로 주는 대로 해야 돼요, 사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거기서 돈이 다 망가지고 예, 예.
달라지면 이제 추가 비용들이 계속 생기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어디 비교 견적도 못 받는 추가 비용 들여야 되고 마음도 다 상하게 되고
예, 예. 음. 그러니까 뭐 건축주들이 제일 힘든 부분이 내가 이 비용을 들여서 과연 이 성능을 얻을 수 있을까라는 확신.
예, 예,
그 다음에 내가 이 물건을 선택을 해서 과연 내가 원했던 어떤 마감이 나올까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는 게 아마 건축주분들한테 가장 큰 갈등이고 힘든 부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처음부터 이제 패시브로 진행을 하셨고 또 이제 협회 또 회장님하고 같이 진행을 근데 거의 뭐 유튜브로 중계까지 준비하는 과정들이 이제 될 정도로, 예, 준비를 하셨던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제일 많이 도움이 되셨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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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부를 패시브부터 시작하시진 않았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판넬집부터 저희도 시작을 했죠.
아, 판넬집부터.
저는 원래 차고가 목표였어요.
예, 예.
차고가 딸린 집이면 뭐든 상관없다 였는데 이제 협회 홈페이지를 보면은 무서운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 거죠.
음, 아, 음, 이제 <laughs> 물이 새고.
물이 새고 막 곰팡이 저도 겪어봤거든요.
예, 아, 음, 음, 음,
다른 데 살면서 사람 살 집 아니라는 생각도 다 들고, 그러니까 협회에 정말 하찮은, 어떻게 보면 하찮은 질문들이 많이 올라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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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판넬집에 관한 질문들, 집을 짓고 싶은데 뭐 이동식 주택에 관한 질문들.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 하찮은 질문이지만 제가 처음에 그거를 볼 때는 하찮은 질문이 아니었거든요.
음.
정말 그 치열하게 고민하는,
아, 예, 어. 내가 치열하게 고민하는 질문과 답들이 거기 있었던 거죠.
예, 예, 거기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저도 뭔가 알고 있는 게 있으면 답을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그거를 달아주시는 그 관리자님도 정말 하찮은 질문임에도 불구하고 존경을 하고, 왜냐하면 그게 그 단계에 있으신 분들한테 정말 피해야 되고 살이 되는 조언이니까, 아, 그러면 이 판단 말고 집을, 건축물을 지으려면 제대로 지어야 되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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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원하는 거는 몇 년 살고 치울 별장 같은 게 아니고 계속 지낼 집이라면은 이런 것들은 해야 되겠구나.
음,
대신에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이런 것들은 포기해도 되겠구나.
음,
이런 판단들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거고, 사실 건축사가 도와주면 제일 좋은 일인 거죠, 그게.
음, 음, 음. 그렇죠.
예,
처음에 이제 우리가 예산 때문에 실내 마감을 일단 빼자.
예,
그래서 사실 저는 많이 반대를 끝까지 했었는데, 결국 빼고 했는데, 처음 계획했던 거하고 지금 어떻게 한 1년 살아보시니까 이제 처음 생각하셨던 거하고 이제 지금 살아본 결과하고 생각이 달라지거나 생각했던 것보다는 이게 너무 불편해.
예, 예, 예.
뭐 생각했던 것보다는 괜찮아. 그래.
그러니까 여전히 이 집은 제가 받는 봉급에 비해서는 과한 집이에요.
음,
과한 집인데 이렇게 복사냉방도 돌리고
음,
되게 쾌적하게 여름이고 겨울이고 쾌적하게 지낼 수 있게 된 데에는 이런 보이기에 아주 깔끔하고 멋있게 보이는 것들을 포기를 할 수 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죠.
음, 음, 포기를. 음, 그렇죠.
그런 마음이 일단 밑바탕에 깔려 있기도 하고요.
음, 음, 음,
나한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었다 라는 깔려 있는 거기도 하고, 그리고 보다 보면은 아, 우리 집이다 라는 이런 그러니까 포근한 느낌도 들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그냥 돈이 없어서 싸게 한 게 아니라 어떤 공학적 근거가 있는 지금 구성이거든요.
음,
이렇게 축열량을 키워놓고 쾌적하게 느껴진다 그러면은 조금 못생겨도 어떻습니까?
그렇죠. 음,
내 차는 조금 못생겼지만 빠르고 잘 나가고 기름도 적게 먹고 이러면은 사랑스러워지는 거거든요.
음.
네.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노출을 하려고 하는 건 이게 건축주분의 의지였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안을 해주셨어요.
네.
부장님이. 이렇게 하면은 네 예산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네 예산은 빠듯하기 때문에 필요 없는 것들을 삭제해 나가는 과정이 될 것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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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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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얘기를 해주셨고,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보자. 이게 월급쟁이들한테 맞는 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그럼 이제 회장님 제안은 그랬다 치더라도 내가 확신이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예, 예,
난 해놓고 괜히 그 이야기 들었네라고 후회가 생기면 안 되니까.
예.
또 확신이 들고 마음을 먹는 어떤 계기나 뭐 이런 게 있었을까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거제에 내려와서 살고 있는 아파트를 들어와가지고 도대체 벽이 어떤 느낌이어야 될까 하면서 이제 벽지에 손을 딱 갖다 대면서 벽지를 쭉 만져보는데, 제가 그 벽지를 그 아파트 들어와서 처음 만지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예.
예. 아, 나는 이게 중요한 사람이 아니구나.
음, 음, 네.
나는 이걸 만져본 적이 없구나, 지금까지. 오케이, 하자.
포기해도 되겠다.
예,
아, 그래서 확신이, 예, 제안을 해주신 걸, 벽에 대한, 뭐랄까, 내가 벽을 그렇게 불편해하거나, 뭐 그것 때문에 어려운 일이 없을 거라고 보고, 그냥 포기를 하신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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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돈이 한정적이면은 그 돈으로 더 좋은 창호를 넣고, 그 돈으로 기밀 테스트를 하고, 그 돈으로 복사냉방 설비를 집어넣고 하면은 하다못해 차라리 그 돈으로 매트리스 훨씬 좋은 거 비싼 거 쓰시면 더 자기한테 더 좋은 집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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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돈이 있으면은 보이는 것도 더 좋을 수 있죠.
다 하면 좋죠.
예,
예, 그렇지. 네. 그러면 이제 이런 뭐 저예산으로 패시브를 짓고 싶은 건축주분들한테 뭐 이렇게 쭉 과정들을 다 진행해 오신 경험을 가지고 뭐 이렇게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은,
예.
계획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이야기.
계획이. 왜냐면은 이제 그렇게 협회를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연락 오시는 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문자도 주고받고 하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굉장히 괴로워하시는 게 내가 생각했던 거 말고 이게 필요했을 것 같다.
음,
예를 들어서 복사냉방으로 따지면은 처음에는 나는 그게 우선순위가 아니었다 생각하는데 유튜브 보고 살아본 사람들 얘기 들어보고 하면 했더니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음, 음,
근데 이미 화살이 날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화살을 잡아야 되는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음, 음, 음,
기계실이 커져야 된다든지 패시브가 아닌 건축사한테 설계를 하고 있다든지
음. 건축 과정에 있는 분들은 마음을 돌리고 다시 원점에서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
예, 예, 그런 상황들이 돼버리는 게 정말 마음고생 많이 하시거든요.
예, 예, 아, 그렇죠.
그 마음고생을 하시고 포기를 하시면 괜찮은데 그거를 바로 잡으려면은 이제 돈까지 엄청 깨져버리는 건 거죠.
음, 그렇죠. 예,
짓다 보면은 이게 아닌데 하는 생각 들고 후회가 남고 그 후회가 남지 않게끔 설계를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게 되려면 그 건축사의 능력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이게 그 사람 딱 얘기하는 것만 봤을 때 이 사람은 이건 포기 못한다라든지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대체로 회장님은 좀 가려주시는 편이었거든요.
예, 예,
임마 이거는 저 차고 저건 포기를 죽어도 못하겠구만, 필로티 저건 포기를 못하겠구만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음,
이제 그런 것들을 판단을 해주셨기 때문에 중간에 마음이 바뀌는 일이 없었고 전부 모든 게 전부 다 일정대로 딱딱딱 진행이 되고 계산한 대로 견적한 대로 다 진행이 됐고 마지막에 이제 저희가 견적서에 변화가 거의 없는 수준으로 뭐 0.
음, 음, 음.
몇 프로 차이가 났을까요?
그 이야기는 시작하기 전에 어쨌든 참 어려운 문제긴 해요.
예, 예, 예,
이게 시작하기 전에 충분히 검토를 해서 시작점을 잘 잡아야 가다가 변수가 없다.
예, 예, 예.
이제 이 이야기신데 참 어려운 이야기이긴 합니다.
정말 건축사의 능력에 많이 달려있는 문제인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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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다.
그 모든 것들을 통솔해줄 사람이거든요. 건축주가 포기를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해주는 사람이고, 그냥 도면을 얼마나 멋들어지게 그리느냐, 예술을 하느냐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 이제 그 사람의 필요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예,
예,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뭐 성능, 건물에 대한 성능이나 패시브에 대한 이해나, 그 다음에 뭐 복사냉난방에 대한 이해가 있는 건축사를 처음부터 만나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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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런 분들이 많지 않다는 게 좀 이제 아쉽기는 한데, 예.
예,
건축주분들이 어쨌든 시작을 시작을 할 때에 어디에서 시작을 했든지 간에 그 패시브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게 건축주분들이 가다가 변수가 생기거나 다른 계획이 변동돼서 드는 시간, 비용, 시간이나 비용이나 내 감정에 이제 소비, 허비를 좀 덜 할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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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이야기인데
패시브는 제가 짧게 정리를 하자면 굉장히 계획된 건축이고요.
계획된 건축이죠. 예, 예.
계획된 건축이고 세세한 것까지 계획돼 있는 건축이고 그리고 자기 일생의 반영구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패시브의 그 계획 속에는 그 영속성까지 포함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영속성.
저희 건물 밖에 보시면은 그러니까 작게는 물 흐르지, 물 자국이 안, 예, 유지관리, 뭐 누수가 있는 집에서 살고 싶겠어요?
예. 유지관리 측면에서, 예, 당장 저렴하기보다는, 예, 장기적으로 봤을 때 유지관리가 비용이 더 들고, 스트레스를 덜 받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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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덜 받고 내가 집에 사는 것 자체가 이런 전투가 되지 않는, 그래서 집에서 오히려 신경을 쓰고 사실 다른 것에 더 많이 신경을 쓸 수가 있게 됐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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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다 짓고 나서는 여행도 더 많이 다니고 책도 더 보고
음, 음. 예, 집 관리하는데, 예.
그런데 이제 신경,
사실 잘못 지어놓으면 그것 자체로 계속 스트레스인데, 예, 그런 스트레스도 없고, 예.
예, 예, 예,
가장 이상적인 <laughs> 건축이긴 한데,
예. 그래서 여러모로 다른 건축주분들에 비해서 쉽게 지었다.
음, 음,
아무런 그 중간에 변동이라든지 마음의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 없이 머리가 별로 안 빠지게 계획대로 지을 수 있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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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음.
시간적으로도 비용적으로도. 예,
사실 패시브하우스가 설계부터 인정을 받고 시작을 하는 거라, 설계가 명확하면 시공사는 그 기준으로 집을 짓기 때문에 사실은 뭐 시공을 하다가 판단을 해야 될 일이 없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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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 시공사도 그대로 지으면 되고 건축주도 계획했던 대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인정을 받는 절차를 거치면 되는 건데, 그러려면 이제 설계가 처음부터 제대로 좀 되어 있어야 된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게 가장 큰 사실 핵심일 것 같아요.
예.
네. 그럼 집 짓고 약간 뭐 이렇게 좀 보완하거나 아, 이건 내가 좀 그때 생각을 좀 더 했었으면 하는 그런 아쉬운 점들이 혹시,
제가 집을 짓고 나서 밤에 밑에서 작업을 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예, 음, 필로티 공간에서, 음,
필로티 공간에서 오토바이 뜯고 뭐 하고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그 봄부터 가을까지 잘 못하고 있어요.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방충 계획이 필요했구나.
아,
아니, 벌레를 막는 뭔가 계획이 필요했구나.
어,
필로티로 접근했기 때문에 애초에 이제 뭐 거기에다가 뭔가를 더한다는 거는 이제 안 맞는 거고, 그게 거의 유일하게 생각했던 것과 다른, 저는 아파트 지하 주차장처럼 밤에 작업을 해도 벌레가 없을 줄 알았던 거죠.
음, 음, 아, <laughs> <laughs> 그래서 주변이 다 숲이니까 불 켜놓으면 뭐 나방부터 시작해서 다 날라오죠.
그런데 예, 예.
예.
시내는 벌레 한 마리 없어요.
음, 음, 음,
벌레 한 마리 없고 모기 한 마리 없고 정말 좋은데 거기서 뭔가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던 게 이제 착각이었죠.
음, 음, 음,
그래서 낮에만 하고 있습니다.
음.
초저녁에만 하든지.
그걸 보완을 하려면 또 뭐 이렇게 스크린 형태의 방충망을 다 달든지, 예, 뭐 폴딩 도어를 다 달든지, 이런 추가적인 게, 그게 <laughs> 내가 예상했던 거와는 다른 결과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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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일하게 에러. 예, 예,
<laughs> 예, 어쨌든 오늘 저희가 이렇게 복사냉난방을 적용한 패시브하우스 집 구경을 왔는데, 저도 이렇게 집을 지어놓고 1년 뒤에 이렇게 살고 계신 집을 이렇게 와서 집을 다시 볼 수 있는 기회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러니까 너무 인상적이었고, 특히 이제 여러 가지 불편하실 텐데 휴가까지 내가면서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사시다 불편한 게 있으시면 언제라도 연락 주시면 AS는 저희가 끝까지 책임지고 해드릴 거고, 어쨌든 이렇게 지방에서 보기 드물게 이제 좋은 케이스로 이제 이런 사례가 있어서 저희가 또 와볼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또 아마 이 비슷한 고민들을 하시는 건축주들한테 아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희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는 게 이렇게 문제 없는 집을 계획대로 지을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인터뷰 응하는 거고요.
예, 예, 그렇죠.
그 계획대로 안 되거든요. 제가 볼 때.
예, 그게 일단은 뭐 시공사 뭐 의지도 있지만, 그러니까 패시브가 아까도 우리가 이야기했듯이 설계를 제대로 하고 시공을 제대로 하면 계획대로 안 될 일이 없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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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근데 그 과정들을 생략을 하거나 놓치다 보니까, 예, 건축이 어려워지는 건데, 어쨌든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이런 좋은 집을 또 구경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laughs>